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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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정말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너무 기뻐요. 감사합니다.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정말 복이 많은 사람이에요. 정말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진짜요? 어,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쓰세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잘 살겠습니다. 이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눈에 보이는 현실에서 이런 날을 꿈꾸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그래서 더 열심히, 더 즐겁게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을 인정하지 않고 내가 이런 것들을 다 누리는 미래에서 나를 돌아봤어요. 그랬더니 이 현실도 감사한 순간이 되더라고요. 이런 마음을 먹게 해주시고 이런 생각을 꿈꾸게 해주신 이 작은 공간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분들을 제 옆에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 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좋은 날을 맞이하게 됐어요. 이렇게 좋은 분들과 앞으로도 더욱 좋은 생활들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저도 건강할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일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일하는 곳에서 인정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하는 직장에 다니게 해주시고 즐겁게 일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감사한 마음, 감사한 순간들 진심으로 감사하면서 살겠습니다. 와, 이렇게 큰 거를 제가 받아도 될까요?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제가 거기에 당첨이 됐다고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꿈꾸던 일들이 하나씩 이루어지다니 정말 좋게 생각만 했을 뿐인데, 좋은 에너지만 받았을 뿐인데, 그리고 남들에게 좋은 말을 했을 뿐인데, 정말 이런 날이 오다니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한 마음 계속 베풀면서 살겠습니다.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매일매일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 새로운 아침 이렇게 또 밝게 시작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